예, 오늘부터 이제 신약 성경 가운데 마가복음을 살펴보는데요. 3월 말 부활절까지 이 마가복음을 계속 묵상을 합니다. 마가복음은 전체 주제가 종의 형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체 주제죠. 그래서 이제 종의 형상으로 오셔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종의 모습으로 섬겨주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마가복음이 쭉 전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냥 예수님의 모습만을 전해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종의 형상으로 이 땅에 사셨던 예수님의 삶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죠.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그 종의 형상으로 살아가도록 부르는 책이, 요구하는 책이 이제 마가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흔히 이제 마태복음, 누가복음과 더불어 가지고 공관복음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 공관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한자로 공통의 관점이라고 하는 말이죠. 그걸 약 줄여서 이제 공관 그러는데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이제 같은 관점에서 기록된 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실제로 이제 내용을 보면 그 이야기의 줄거리는 비슷합니다. 줄거리는 비슷한데 강조점들은 조금 달라요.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이제 왕으로 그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고 한다면, 누가복음 같은 경우는 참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강조점을 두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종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세 가지의 책이 강조점은 조금씩 다른데 전체 이야기의 흐름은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그 책들이 마가복음으로부터 출발해가지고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이 기록됐기 때문에 이제 전체 이야기의 흐름은 굉장히 비슷한 거죠. 그런데 또 이야기의 흐름은 비슷한데도 불구하고 마가복음은 다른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과 완전히 다른 점 한 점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 얘기가 전혀 언급이 되어져 있지 않은 책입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같은 경우는 이제 예수님의 탄생에 관련된 이야기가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반해서 이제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 얘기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 같은 경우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면서 곧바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사역의 내용으로 바로 그냥 얘기가 시작되는 책이 이 마가복음입니다.
이제 마가복음에 먼저 등장한 사람은 세례 요한인데요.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뜻은 이제 여호와의 사랑하는 자라고 하는 의미예요. 여호와의 사랑하는 자, 그러니까 사랑을 받는 자죠. 그런 의미인데요. 오늘 보면 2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 그대로 세례 요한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죠. 아버지는 이제 제사장 사가랴고 어머니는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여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인데요. 누가복음 1장의 기록에 보면 그 예수님하고 친척 관계죠. 그래서 예수님보다 한 6개월 정도 먼저 어머니 엘리사벳이 잉태를 하고 이렇게 태어난 사람이 이 세례 요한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예수님과 비슷한 나이대인 이제 30대 전후에서 활동을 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 실제 역사 속에서는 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티베리우스 황제 때 유대 광야에 탁 등장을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회개의 복음을 외치면서 구약 시대에는 엘리야와 같은 그런 권능, 그런 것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영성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아주 선포했던 사람이 이 세례 요한이죠. 누가복음 3장 1절과 2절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본분왕으로, 그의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본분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본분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디베료 황제가 이제 성경에서는 디베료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실제 역사 속에서는 로마 제국의 황제인 티베리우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등장을 해가지고 세례 요한이 외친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오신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회개의 복음을 선포한 내용이 이제 세례 요한의 핵심 메시지였고, 그런 회개의 표로서 뭘 베풀었냐면 세례 받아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요단강에서 많은 세례를 베풀었는데요. 예수님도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이제 세례를 받은 것으로 마태, 마가, 누가복음 세 개의 책이 다 공의 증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례 요한이 짧게 살았어요. 사역도 굉장히 짧게 했어요. 아마도 사역을 시작한 지 한 2년, 3년 사이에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역사적 기록으로 보면 AD 28년경에 이제 본분왕 헤롯 안디바스라고 하는 사람의 그 잘못된 결혼, 그러니까 자기 동생의 아내를 취해서 결혼한 이것을 갖다가 비난하다가 결국은 목배임을 당해서 죽게 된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이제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좀 주목하고 묵상해야 될 내용은 7절 말씀인데, 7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고 하는 얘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세례 요한이 자신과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자신은 예수님에 비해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낮고 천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당시 상황만 놓고 보면 세례 요한은 당시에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일반 대중에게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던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지역을 통치하고 있던 헤롯에게 잘못된 결혼을 했다고 책망하는 소리를 아주 심하게 했어요. 비난하는 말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롯이 그에게 아무런 조치도 취할 수 없을 만큼 일반 사람들이, 백성들이 두려워가지고 세례 요한을 건드리는 것은 자기에게 오히려 해가 될까봐 아무 조치를 취하지 못할 만큼 그렇게 강력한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강력한 영적인 힘과 이렇게 어떤 사람 대중적인 지지를 받고 있었던 세례 요한이 자기 자신을 표현을 하면서 나는 누군가의 신발끈도 풀어줄 수 없을 만큼 낮고 천한 존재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고백은 놀라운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어떤 집안에 손님이 들어왔을 때 그 사람의 신발끈을 풀고 그 발을 갖다가 닦아주고 하는 이런 역할을 하던 사람은 누구냐면 그 집안의 종이나 노예 가운데 가장 낮은 종류의 종이나 노예들이 하던 일이에요. 그런데 자기는 그것조차도 할 만한 자격이 없는 존재다라고 얘기하면서 자신과 예수님을 이렇게 비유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세례 요한의 고백도 대단한 고백이지만 그 고백보다 더 놀라운 일이 또 오늘 본문에 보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9절 말씀입니다. 9절에 보시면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오셔가지고 요한이 어떤 존재예요? 예수님의 신발끈조차도 풀 수 없을 만큼 낮고 천한 존재인데 그런 고백을 한 세례 요한에게 뭘 받아요? 세례를 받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할 때 처음에 세례 요한은 안 하겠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예수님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세례를 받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마태복음 3장 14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이렇게 요한이 얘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나니까 어떤 얘기 나오냐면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 위에 내렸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11절에 보시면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씀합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 예수님하고는 비교도 될 수 없을 만큼 낮고 낮은 존재, 그런 존재에게 오셔가지고 그에게 세례를 받는 예수님의 모습, 세례를 받고 났더니 하늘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런 소리가 들렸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마가복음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마가복음이 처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시작하면서 이 특별한 두 가지의 장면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준다고 늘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의미인가 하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처럼 자기를 철저하게 낮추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복음은 예수님이나 세례 요한처럼 자기 스스로를 천한 자리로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들을 높여주시는 얘기가 바로 복음의 메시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항상 어떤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는 말씀이냐면 자기를 한없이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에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한없이 낮아지려고 하는, 낮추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은 참된 의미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사람은 복음 메시지를 들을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왜 저러고 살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얘기, 세례 요한의 얘기를 들으면서 바보 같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사람은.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자기를 낮추고 자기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이 세례 요한의 얘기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정말 받아들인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비록 본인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아무런 죄를 지은 적이 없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스스로 낮아지고 나는 본래 심판받고 멸망받아서 죽음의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만 복음이 복음으로 다가와서 그 복음이 결국은 그를 살리는 능력을 발휘하게 되어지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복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요즘 현대교회를 생각하면서 어떤 생각을 많이 하냐면, 교회에서 아무리 복음을 세상을 향해서 선포를 해도 그 복음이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사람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들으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런데 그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오늘날 교회는요, 낮은 곳으로 내려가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끊임없이 높아지려고 합니다. 더 높이, 더 크게, 더 많이, 이것을 추구하는 것이 현대교회예요. 그 현대교회의 모습 속에서 그 어디에서도 예수님의 모습, 세례 요한의 모습은 찾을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복음을 전해도 그 복음을 세상 사람들이 받아들이지를 않는 겁니다. 누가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혼인잔치에 관련된 비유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너희들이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거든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앉지 말고 낮은 자리에 가서 앉아라. 높은 자리에 가서 앉았다가 주인이 와가지고 낮은 자리로 내려가라고 얘기하면 그것처럼 창피한 일이 없다. 그러니 처음에 갔을 때 낮은 자리로 가서 앉으면 오히려 주인이 와서 너를 높은 자리로 끌어올릴 터이니 그때 내가 영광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낮은 자리로 낮은 자리로 내려가야 됩니다. 자꾸 내가 높아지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하면 복음이 아무런 능력도 발휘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낮아지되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복음의 증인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죠. 복음의 얘기를 나누고 증거하는 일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소명을 감당하려면 우리가 서 있어야 될 자리는 어디냐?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 겸손한 자리에 서 있을 때 그 복음의 능력이 발휘되어지고 그것이 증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 지내시면서 우리가 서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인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시는 가운데 그 자리에 서 있음으로 해서 복음의 증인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오늘도 주님께 주신 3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